안녕하세요. 지휘자 서희태입니다. 음악가로 산다는 건 아주 매력적인 일입니다. 그런데 저에게 직업인으로서 음악가의 좋은 점을 한 가지 꼽으라면 저는 내 시간을 내가 비교적 자유롭게 운용할 수 있다는 것을 꼽고 싶습니다. 저는 우리나라 직장인분들을 예전부터 참 존경해 왔습니다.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주 긴 시간을 근무하면서 보내야 하고, 그러다 보면 개인의 시간을 포기하면서 업무를 하기 일쑤인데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의 일하는 문화가 꼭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. 정해진 시간에 무조건 맞춰야 하는 게 아니라 내 상황에 맞게 일하는 시간이나 환경을 선택할 수 있는 제도가 정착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다 보면 근로자 개인의 의욕도 더 높아지고 이것이 곧 업무의 효율성으로 연결되는 게 아닐까요? 서서히 대한민국 일하는 문화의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는 듯 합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재택근무, 원격 화상회의 등 온택트 문화가 확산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 변화가 우리 사회 깊숙이 자리 잡길 바라면서 대한민국 직장인 화이팅! 일하는 문화 혁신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